영웅 풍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2024 말띠 운세. 올해 말띠는 누구보다 못하지 않는 띠, 그런 행운이 깃드는 갑진년이 될 거라 봅니다. 말띠는 강인한 성격의 소유자들입니다. 부드러우면서도 강단이 있어 조직의 리더들이 많습니다. 올해 말띠는 한 발짝 앞으로 나아가는 해입니다. 둥글게 지구가 돌듯이 올해의 말띠 분들의 금전은 막힘없이 흐른다고 봅니다. 어찌됐든 간 이제 굴러간다는 거는 계속 회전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거래처가 늘어나면서 금전운이 상승하는 기운이 있습니다. 말띠분들은 앞서 말했듯이 성격이 유하되 강단 있는 부분이 있어 고지식한 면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조금 넣어두고 남의 말을 좀 중요시 여기기도 하고 내가 최고다 이런 그런 관념을 좀 버리신다면 말띠 분들이 올해는 금전으로 대박 나실 겁니다. 좋은 기운이 말띠에게 다가오며 일터에서 리더의 자리에 오르게 되는 일이 생길 것입니다. 작년에 시작한 일들이 올해에는 성과를 보이게 되며 인정받게 되는 일들이 많을 텐데요. 하지만 갑작스러운 환경의 변화로 당황스러운 일들이 종종 생길 수 있습니다. 리더의 자리에 오르게 되면 변화가 생기고 그에 적응을 해야 하는데 여기에 스며들지 못하면 운에 올라타기가 힘겨워 보입니다. 따라서 갑진년 말띠 분들은 마음과 행동의 여유를 올해의 슬로건으로 삼아야 합니다. 사업운을 보면 진전이 있는 해를 보내실 것입니다. 말띠 분들에게 한 말씀을 전해드리자면 올해는 서슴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말이 백마리 뛰듯이 나르듯이 모든 힘을 다 쏟아서 길을 기울이고 말이 힘차게 달려나가듯이 말띠 분들이 열심히만 노력한다면 올 금전의 대박은 있다고 자신합니다. 또한 말띠 직장인 분들은 올해 공부의 운대가 펼쳐져 있으니 대학원 또는 자격 공부 등을 하신다면 새로운 기회가 열릴 수 있으니 꼭 명심하세요. 내 의지와 상관없이 돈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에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슬기롭게 금전 관리를 잘하시면서 일을 즐기면 됩니다. 하지만 내년 재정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 들어온 돈을 적당히 투자도 하시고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사용할 줄 아는 씀씀이가 있어야 합니다. 올해 말띠가 승승장구하고 돈도 잘 버니 평소 알고 지내던 사람들에게 질투를 받을 수 있는데요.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놔두시 바랍니다. 오히려 적극 대처한다면 화를 입을 수 있으니 올해의 키워드인 마음과 행동의 여유를 항상 생각하시고 나를 질투하는 이들에게 아량과 여유를 베푸시기 바랍니다. 또한 시기 질투를 받아도 너무 걱정 마세요. 그런 사람들에게도 베푼다면 그 사람들이 어느새 당신을 인정할 것입니다. 그럼 이제 나이대별 말띠의 갑진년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1954년 갑오생, 그리 나쁘지 않은 기분으로 상쾌한 상태에서 아침을 열었는데 운이 계속 이어지다 보니 이러한 기분은 밤이 들기 전까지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좋은 일이 좋은 일을 몰고 오는 형상이라 생각하면 간단할 것입니다. 목표로 했던 일에서 좋은 결과를 맞게 될 것으로 기대되기도 합니다. 미리 준비해 두었던 곳에서 큰 성과를 볼 수 있을 것이지요. 몸과 마음이 가벼워지고 기운이 생깁니다. 가족에게 따뜻한 도움을 받을 수도 있으니 이래저래 좋은 날입니다. 올해는 마음을 놓고 쉬는 해로 만드세요. 지금까지 열심히 달려오셨습니다. 잘 되는 때도 있고 그렇지 못한 때도 있으셨을 겁니다. 올해는 너무 무리하지 않고 항상 여유를 갖고 대하신다면 여유가 갑오생에게 재물과 번영의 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또한 알고 지내던 사람이 귀인으로 찾아와 여러분의 일을 돕고 이로 인해 몸과 마음의 여유가 넘치는 해가 될 것입니다. 올해 건강도 좋아질 것이고 대운의 흐름이 보이는 해라 찬바람만 조심하시고 여유 있게 보내신다면 필히 성공적인 해가 될 것입니다. 이 흐름에 올라하기만 한다면 올 한해 운수대통한 날들을 보낼 것입니다. 1966년 병오생, 아마 작년 말부터 운대가 트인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금전운이 매우 좋아 하던 일을 쭉 하신다면 돈이 술술 따라 들어오고 사업도 승승장구하실 것입니다. 내 주변 사람들에게 더욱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오래 알고 지낸 사람일수록 더욱 소중히 대해야 합니다. 이들에게 소홀히 대하거나 무례한 행동을 한다면 기존의 인연은 물론 새로운 인연에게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일수록 더욱 예의 있게 행동해야 할 것입니다. 그동안 꾸준하고 열심히 배워왔던 분야에서 기대 이상의 좋은 성적이 나옵니다. 몰라보게 실력이 향상된 당신을 주위 사람들이 부러워합니다. 열심히 노력한 성과가 눈앞에 나타나니 더더욱 배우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만사가 잘 풀리나 가족과 작은 갈등수가 있으니 주의하세요. 자신과 가깝게 느끼기 때문에 함부로 대하는 습관을 그대로 이용하는 것은 갈등을 일으키기 좋은 것입니다. 자신의 일과 관련하여 가족의 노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생각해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특히 일이나 학업 등으로 인해 가족에게 짜증을 내지 않도록 유의하세요. 일의 성과는 좋은 편입니다. 실한 모습이 많아지고 자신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운이 무난하게 잘 흘러가는 나날입니다. 무리한 욕심이 없다면 마음의 여유를 얻게 될 것입니다. 애정운이 안정적으로 흐르는 시기입니다. 바쁘더라도 아침을 거르지 말고 점심, 저녁 시간은 여유를 가지고 식사를 해야 합니다. 1978년 무오생, 막혔던 운대가 풀리는 해입니다. 올해는 1월부터 열심히 달리셔야 합니다. 초반부터 달린다면 체력적으로는 힘들 수 있으나 그만큼 보상은 철저히 받을 것입니다. 직관력이 빛을 발하는 날입니다. 자신의 감을 믿고 자신의 판단력을 스스로 믿어야 합니다. 남들이 하는 대로 끌려가는 것은 자신에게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으며 남들로 하여금 자신에 대한 신뢰를 깎아 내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신대로 움직이는 것이 길하게 작용합니다. 자신을 둘러싼 안 좋은 말들에 귀를 기울이지 마십시오. 주변의 소문이나 평판에 연연해서는 오히려 잃는 것이 많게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의지대로 움직이는 것이 오히려 소문들을 잠재울 수 있는 하나의 방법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재물과 인연에서 모두 숨통이 트이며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에게 대박의 기운이 깃드는 해입니다. 하지만 명심하세요. 열심히 달리셔야 합니다. 올해를 도전하는 해로 삼으시고 이를 계속해서 확장하신다면 틀림없이 성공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무오생 인간관계를 특히 조심하세요. 특히 일적으로 만난 사람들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최상의 운을 타거나 많은 사람들의 질투를 받게 됩니다. 돈을 보고 접근하는 사람들이 필히 생기니 이런 사람들만 조심하신다면 성공적인 갑진년이 될 것입니다. 1990년 경오생, 운기의 흐름이 매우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이 시기를 최대한 활용해야 합니다. 사소한 면에 집착하게 되면 큰 일을 그르칠 수 있는 위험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신의 앞에 놓여진 일에 좀 더 대담하게 맞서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작은 일에 연연하지 마세요. 큰 일에 집중해야 얻을 수 있는 것이 더욱 많아집니다. 자신이 도전하는 일에 있어서 자신감을 가지고 임하는 태도를 가지십시오. 눈 앞에 작은 이익보다 크게 돌고 있는 전체적인 흐름과 윤곽을 보려고 노력하면 좋은 날입니다. 남에게 휘둘리지 않고 강단 있게 일을 처리한다면 동료와 윗사람들에게 인정받게 되고 커리어에서 한층 성장하는 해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작년에 잘 안 됐다고 너무 의기소침하지 마시고 올해는 빠릿빠릿하게 움직이셔야 합니다. 일을 하기 전에 준비를 철저히 하시고 강단 있게 일을 하신다면 직장에서도 인정받고 금전적으로도 채워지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경오생 올해 이별수도 있지만 새로운 인연도 많이 만나게 됩니다. 따라서 오래 알던 사람과 이별을 한다고 해서 너무 마음에 담아두지 마세요. 번영과 재물이 쏟아지는 한 해가 될 것이며 필히 좋은 일들이 일어나고 관리만 잘한다면 내년까지 대운의 흐름이 보입니다. 따라서 무조건 여유를 갖고 행동하세요. 지금까지 2024년 갑진년 말띠 운세를 알아보았습니다. 말띠는 올해 한 발짝 전진하는 해입니다. 사업과 일이 잘 풀리며 이는 곧 재물과 번영을 가져오고 흐름에 올라타기만 한다면 내년까지 대운이 깃들 것입니다. 따라서 영상을 보신 말띠 분들은 마음과 행동의 여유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유를 갖고 사업과 일을 진행하신다면 번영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때까지 영웅 풍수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